첫 소식입니다. 강원 지역에서 연일 백 명 이상의 확진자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병상 가동률이 급격히 올라가며 비상이 걸렸는데요. 이미 중환자 전담 치료 병상은 모두 꽉 찼습니다. 일부 지역에서 백신 접종률이 낮은 소아 청소년층으로 감염이 확산되고 자가격리자도 사천 명을 훌쩍 넘겼는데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에 최다치입니다. 양진호 기자입니다.
육 일 영 시 기준 강원 지역에서 백십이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지난 일 일 이후 일주일 가까이 하루 백 명대 확진자를 기록 중입니다. 이런 속도라면 누적 확진자 만 명을 넘어서는데 일주일이 채 걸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쏟아지는 확진자의 병상 확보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도내 병상 가동률은 팔십삼 퍼센트까지 올라섰고 중환자 전담 치료 병상은 서른여섯 개 병상이 모두 들어차 빈자리가 없습니다. 방역당국은 이달 중으로 지역 대학병원과 종합병원에 중환자를 위한 병상을 추가로 확보할 계획입니다. 이런 가운데 일부 지역에선 고령층에 집중됐던 확진자 발생이 소아 청소년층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강릉시의 경우 지난 삼 주간 발생한 확진자 백삼십삼 명 중 십오 퍼센트가량인 스무 명이 소아 청소년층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춘천, 원주 등 다른 지역도 같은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가족 간 전파가 학교와 어린이집 등에서 재확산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동해시에선 목욕탕 관련 집단 감염이 발생하며 오 일과 육 일 정오까지 스물두 명의 확진자가 나왔고 가족 간 이 차 감염으로 십 대 학생이 확진 판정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동해 지역 일부 학교는 전면 등교를 취소하고 원격 수업 진행을 결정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도내 자가격리자 수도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육 일 기준 사천 명을 훌쩍 넘긴 상태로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최대 기록입니다. 방역당국은 결국 단계적 일상회복 일 단계를 유지한 채 추가 방역 강화 조치를 내놨습니다. 이에 따라 육 일부터 사적 모임 인원 제한이 여덟 명으로 줄었습니다.
청소년들에 대해서도 십이 세에서 십팔 세에 대해서 방역 패스를 적용하기로 하되 현재 예방접종률이 워낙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적용 시기는 앞으로 팔 주 후에 팔 주 후부터 적용을 해서 좀 예방접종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기간을 부여하고.
추가 방역 조치가 내려지면서 한 달여 만에 중단된 단계적 일상회복. 방역당국은 방역 혜택 유효기간이 육 개월인 만큼 신속한 추가 접종을 당부했습니다. 전체 중증 환자와 사망자 중 절반 이상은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양진호입니다.